세월호 미수습자 다섯 명에 대한 수습 작업이 아직 진행 중입니다. 그런데 생존자 중에도 살아남았다는 자책감과 또 그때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.
네, 스물네 명의 생존자들은 지금 서울에서 자신들이 직접 만든 예술품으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. 삶에 대한 간절함이 그 주제입니다. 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가을 들녘의 코스모스부터 붉게 물든 단풍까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침몰하던 세월호에서 가까스로 살아나온 김병규 씨의 작품입니다.
이거는 제목이 동경인데 이제는 그 아픔에서 벗어나서 이런 아름답지 않습니까?
사업을 하기 위해 전 재산을 챙겨 제주도로 떠나던 중 사고를 당한 김 씨는 일 년 이상 죄책감과 분노에 시달렸다고 말합니다.
뭐 모든 게 뭐 망가져버린 상태니까 무슨 희망이라는 그 단어가 없잖아요. 운명을 달리한 분들에게는 미안하고 그 미안함 속에 여지껏 갇혀 있다가
그러던 중 상담사의 권유로 시작한 미술에서 삶에 대한 의지를 되찾았습니다.
내가 꼭 살아야지 되겠다는 게, 오늘보다 내일을 위해서 하나하나 그 그림에서 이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누그러지더라고요.
어제부터 서울 서교동의 한 카페에서 열리고 있는 세월호 생존자들의 작품 전시회에는 파란 바지 의인으로 알려진 김동수 씨도 참석했습니다. 화물차 운전사였던 김 씨는 당시 소방호스로 학생 이십여 명을 구하면서 화제가 됐지만 아직까지 극심한 트라우마와 부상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
병원 있으면서 많은 도, 보탬이 됐죠. 그냥 거기에 도취돼서 아무 생각도 안 나죠. 거기에 집중하니까.
애초 예술과는 거리가 멀었던 스물네 명의 생존자들은 인형과 그림 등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든 작품을 통해 삶에 대한 간절함과 소중함을 전하고 있습니다. 제이티비씨 신진입니다.